안녕하세요. 벨무비입니다. 요즘은 BL 영화들이 정말 많아졌죠. 감정선도 섬세하고 캐릭터도 매력적이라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요. 이런 변화가 가능했던 건 어쩌면 이전 세대의 퀴어 영화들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 한국 BL 영화 3탄, 지금의 BL 영화들이 있기까지 한 걸음이 되어준 과거의 퀴어 영화들을 마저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그리고 요즘 나오는 BL 영화들과 시리즈들도 준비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화는 후회하지 않아입니다. 주인공 수민은 시골 고아원에서 자라 18세가 되자 서울로 상경하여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대리운전을 하며 진학을 준비합니다.
한 잔 더 할 건데 같이 안 하실래요? 이해하죠.
그러던 중 부유한 집안의 아들 재민을 고객으로 만나게 되고 재민은 수민에게 호감을 느껴 적극적으로 다가오는데요. 수민은 처음에는 재민을 거부하지만 점차 그의 진심에 마음을 열게 됩니다. 그러나 재민의 약혼녀와 가족의 반대 등 현실적인 장벽이 두 사람의 관계를 위협하게 되고 결국 극단적인 상황에 이르게 되는데요.
누구세요?
하지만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사랑을 확인하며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됩니다. 처음 이 영화를 접했을 때의 기분이 새록새록 생각나는데요.
이게 내가 손님에게 해줄 수 있는 마지막 공짜야.
충격이었고 뭉클했던 느낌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한국 최초로 동성애를 정면으로 다룬 상업 영화로 퀴어 영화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영화인데요.
우리 사이는 뭐예요?
저는 수민 역을 맡았던 이영훈 배우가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졌었는데요. 요즘 잘 안 보이시더라고요. 그리고 재민 역을 맡았던 지금은 대스타가 되신 김남길 배우가 나옵니다. 저만의 생각으로 이 영화를 계기로 남자 배우들이 퀴어 BL 영화를 찍으면 뜬다, 마치 스타 등용문 같은 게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안녕하세요, 재민 씨.
좋은 사람 만나러 가시나 봐요.
두 번째 영화는 친구 사이입니다.
애인 만나러 가요.
석이는 군 복무 중인 남자친구 민수를 면회하기 위해 부대를 찾아가는데요. 그러나 예상치 못하게 민수의 어머니도 같은 날 면회를 오게 되고 세 사람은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름이 썩석이라고 했나요? 자고 가도 되는데.
민수의 어머니가 두 사람의 관계를 묻자 민수와 석이는 친구 사이라고 답하며 상황을 모면하는데요.
오늘은 엄마도 못 만들어줘서 어떡하나. 너 자고 오늘 석이 학생 가슴 만지고 자면 안 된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감정을 재확인하고 어머니가 잠시 자리를 비운 틈에 서로 사랑을 나누다 민수의 어머니가 이 장면을 목격하게 되죠. 이후 민수의 어머니는 아들의 진심을 이해하려 노력하게 된다는 내용의 작품인데요. 동성 커플의 사랑과 현실적인 갈등을 진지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훈 배우와 연우진 배우가 나오는데요. 또 한 번 두 배우가 진한 멜로 BL 영화를 찍어주길 바라봅니다. 세 번째 영화는 두 번의 결혼식, 한 번의 장례식입니다. 두 결 한 장이라고도 하는데요. 민수는 게이로서 부모의 간섭에서 벗어나고 싶어하고 효진은 레즈비언으로 아이를 입양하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한국 사회의 제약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데요. 두 사람은 같은 병원의 동료 의사로 서로의 필요에 의해 위장 결혼을 하기로 결정합니다. 결혼 후 민수는 옆집에서 애인 석과 효진은 애인 서영과 함께 이중생활을 시작하는데요. 그러나 민수의 부모님의 예고 없는 방문에 상황은 복잡해지고 두 사람의 위장 결혼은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한편 민수는 게이바에서 만난 석과 사랑에 빠지지만 커밍아웃에 대한 두려움으로 갈등을 겪게 됩니다.
차분히 해결하자.
효진 역시 병원에서 레즈비언임이 밝혀지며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 두 사람은 자신의 정체성과 사랑에 대해 다시 한번 고민하게 됩니다.
나에게는 시가 있다.
네 번째 영화는 시인의 사랑입니다.
예시가 뭔 소리 하는지 못 알아먹겠어.
제주도에서 태어나고 자란 40살의 시인 택기는 시를 쓰는 재능도 경제적 능력도 부족한 무능한
아, 나 진짜 자신이 없어.
남편분 정사수가 좀 적어요?
가장입니다. 그의 아내 강수는 그런 택기를 구박하면서도 누구보다 아끼도 사랑하죠.
뭐랄까 좀 게으른 녀석이라고 할까요?
어느 날 택기는 도넛 가게에서 일하는 소년 세윤을 만나고 그에게 알 수 없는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선물.
세윤을 바라보며 시를 쓰기 시작한 택기는 점차 그의 존재에 빠져들게 되는데요.
수신이 없는 죽음이다.
그러나 중년의 나이에 처음으로 알게 된 동성에 대한 감정은 택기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오고 아내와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시인은 세상에서 제일 슬프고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대신 울어주는 게 시인이야.
세윤은 처음에는 택기와 정서적 친밀감으로 가까워지지만 나중에는 택기에 대한 감정에 혼란스러워하고 부담스러워합니다.
닿지 않는 말들, 그렇게 함부로 아름다운 것들.
세윤은 택기를 많이 사랑하지만 유부남의 임신한 아내가 있는 현실적인 문제에
선생님 계세요?
당신 그거 아니래.
포기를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착각이래.
내가 불쌍해서 그러죠.
마지막 장면에 세윤이 같이 가자고 택기에게 말하는 장면에서 짠한 감동이 느껴졌는데요. 정가람 배우와 양익준 배우의 현실감 있는 연기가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시인은 대신 울어주는 사람이에요. 너 그거 아냐?
다섯 번째 영화는 아리씨입니다.
나 일하다가 문득 너 보고 싶고 그러면 손냄새 맡고 그러는 거.
연애 5주년을 맞은 게이 커플 영준과 준석은 기념일을 특별하게 보내기 위해 종로의 한 모텔을 찾습니다.
꼭 네가 내 옆에 있는 거.
그들은 서로의 모습을 비디오로 촬영하며 지난 추억을 되새기고 변치 않는 사랑을 확인합니다.
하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미묘한 긴장과 거리감이 흐르고 영주는 준석이 마음이 떠난 것을 느끼게 되죠. 준석 역시 그동안 누적된 감정의 균열을 숨기고 있습니다. 그날 밤 이들은 처음이자 마지막일지도 모를 시간을 보내는데요. 카메라가 담아내는 장면은 때론 사랑스럽고 때론 고통스럽습니다. 결국 이 모텔방은 사랑과 이별이 교차하는 밀실이 되고 관계가 끝을 향해 천천히 나아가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게 됩니다. 여섯 번째 영화는 퀴어 영화 나비, 어른들의 일입니다. 청소년이었던 철수는 이제 성인이 되었지만 현실의 벽에 부딪혀 번듯한 직장을 구하지 못합니다. 결국 그는 호스트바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곳은 욕망과 권력, 위계가 복잡하게 얽힌 공간으로 철수는 적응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사회 초년생으로 분투하던 철수는 점차 현실에 눈을 뜨게 되고 새로운 신입 호스트를 맞이하면서 자신의 정체성과 욕망, 인간관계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됩니다. 영화는 철수의 내면 변화를 통해 성소수자가 마주하는 현실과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한국 BL 영화 6편 어떠셨나요? 시간이 지난 옛날 퀴어 BL 영화들을 3개의 파트에 걸쳐서 다뤄보았는데요. 이미 보셨거나 너무 옛날 영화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 정말 명작들이고 이 영화들이 있었기에 오늘의 서사가 가능해지지 않았을까 합니다. 이런 영화들을 함께 되짚어보는 시간이 우리에게도 오래 기억될 이야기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벨무비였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에 항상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아시죠? 그럼 다음 추천 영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